작은 수술, 그렇게 큰 상처를 내지 않고 할 수 있는 수술부터 시작해서 최근엔 다양한 수술적 치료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자료를 한번 보시죠. 제일 흔히들 많이 하고 있는 관절 내시경 수술이라는 겁니다. 관절에다가 이제 작은 내시경을 넣어서 또 작은 수술 기구가 그 구멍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관절이 연골이 상해 있는 부위, 또 비어 있는 부위 이런 것을 좀 다듬어 주는 겁니다. 또 관절을 퇴행성 관절 앓게 되면 관절 속에 아주 그 부유물질, 관절에 달았는 여러 가지 그 찌꺼기들이 관절 속에 많이 떠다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계가 움직이는데 그 안에 부스러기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기계가 빨리 상해요, 안 상해요? 그런 거 다 제거한다는 겁니다. 이게 내시경 수술로 제거하는, 여기 아주 쉬운 수술이고, 입원 기간도 그렇게 길지 않은, 그러니까 아주 초기 단계에 해볼 수 있는 수술, 여기 내시경 수술이고요.
네.
요거는 최신 해볼 수 있는 방법인데, 자기 관절을 떼내가지고 연골세포를 시험관에서 배양을 해가지고 한 3개월 배양합니다.
네. 배양을 해서?
해서 관절 속에 다시 집어넣는 겁니다. 자기 관절 속에. 자기 세포 연골을 배양해서 다시 집어넣는 건데, 이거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연세 많이 들면 할 수 없고 50세 넘어가면 이거 해당 안 됩니다. 근데 재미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퇴행성 관절염은 대개 60대 이하 이상이 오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 방법은 있는데 이건 연세 많은 분들한테 쓰는 방법이 아닙니다. 50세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간혹 아까 젊은 분들한테도 퇴행성 관절염 올 수 있다 그랬죠.
네.
그런 분들한테는 한번 50세 미만, 그럴 때는 한번 자기 연골을 배양해서 이식하는 방법, 이런 게 아주, 아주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음. 음. 예.
예, 드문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절골술이라는 겁니다. 절골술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다리가 많이 휘었어요. 휘인 분들을 요만큼 뼈를 잘라내고 다리를 똑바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어.
교정시킨다는 거죠.
이야.
되게 휜 다리에서 퇴행성 관절이 많이 오니까, 또 관절이 오면 퇴행성 관절이 또 휘니까 그걸 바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혜택이 있죠.
음.
좋아지죠. 다리 모양 좋아지고 아픈 것도 치료되고.
근데 좀 시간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아무래도 뼈를 잘라서 붙여야 되니까 뼈가 붙을 때까지는 치료기간으로 봐야 되겠죠.
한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습니다. 대개 4주면 됩니다.
아, 4주요?
예.
오.
그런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또, 그 방법도 안 될 정도로 또 관절이 부분적으로 또 많이 닳았을 때, 이래 되면은 부분적으로 관절 치환하는 부분 관절 치환 수술이 있고요.
네.
최종적으로는 이제 관절이 아까 아주 심하게 변형이 되면 이제 인공관절 전체 치환 수술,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전,
이 관절 고정 수술 마지막에 적어놨지만은 이거는 최근에 거의 하지 않는 수술이고, 이거는 뭐 거의 최근에는 없어진 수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절 치환 수술할 수 없는 단계로 근육이다 뭐다 신경이다가 다 약해져서 도저히 안 될 때는 이렇게 마지막 최종의 수술, 고정 수술하는 것도 있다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꼭 필요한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재밌는 사진 한번.
그렇죠. 시기가 늦어지면 아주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곤란해지는 것인데 그 시기를 놓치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겁난다고 병을 안 찾으신 분들 아주 위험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내 관절 상태는 어떨까?
아, 큰일 납니다. 네.
무심코 지나치다 보면은 이게 병을 불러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여기 나오신 방청객의 우리 주부들께서도 내 관절 어떨까 궁금해하실 거예요. 지금 보니까요.
네, 많으실 거예요.
네. 저희들이 TV 속 진료를 마련했거든요.
네.
모셔보도록 하죠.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스스로 자가 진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내 무릎은 괜찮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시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관절염이라는 것이 나도 모르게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찾아오더라고요.
예.
이 방청객에 계신 어머님들 중에서 관절 진단을 받고 싶은 분 있으시면 손 들어주세요.
예. 예, 사모님, 한 분 모시겠습니다.
많으시네요.
요 앞에 계신 분이신데, 그래서 나와주세요.
마이크 드시고요.
마이크 받으시고요. 실례지만 올해 연세는 어떻게?
네, 50대 초반.
50대 초반이요.
50대 초반이시군요.
네. 좀 진단 좀 해주세요, 원장님.
예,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
아니요, 이쪽 무릎, 예, 네.
오른쪽 무릎이 많이 아프세요? 예, 아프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한 3, 4년 됐어요.
3, 4년 되셨어요?
예.
예, 예. 주로 어떨 때 많이 아팠습니까?
그냥 이렇게 안, 의자에 앉았다고?
쪼그려 앉을 때, 예.
예, 안, 예.
계단 오르내릴 때는 어떻습니까? 계단 내려갈 때 많이 아프시다.
내려갈 땐, 예, 예.
예, 예. 제가 잠깐 다리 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예.
어떠세요?
예. 뭐, 다리 관절이 그렇게 휘진 않으시고 한데, 주로 아프실 때, 안쪽으로 많이 아프세요?
네.
지금 누르니까, 예, 예, 예.
아, 안쪽에, 이쪽이 많이 아프시죠? 예. 체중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으시는데 아마 관절염이 있다 하더라도 퇴행성의 초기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네. 아,
이런 경우가 이제 자세하게 진단을 잘 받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아픈 위치 또 여러 가지 통증이 3, 4년 됐다 그러고 이거 되게 퇴행성 관절이 초기 연세 봐서 초기 증상이 아니겠냐. 요때 참 진단 잘 붙어 봐야 되겠어요. 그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시고 지금 내 관절이 어느 단계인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퇴행성 관절염이 한쪽 발에 심하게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똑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가 손을 쓸 때 되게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있다시피 다리의 힘도 오른손, 오른발, 왼발 또 힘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 퇴행성 관절이 더 힘을 많이 쓰는 쪽으로가 먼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오른쪽을 더 많이 더 힘있게 디디면서 오른쪽 관절이 더 빨리 오지 않았나. 더 많이 사용한 쪽, 그쪽이 관절이 더 빨리 닳겠죠.
아,
예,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이분은 이제 그 오른쪽이 좀 더 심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퇴행성 관절이 무릎이 양쪽 오다 해도 똑같이 오진 않습니다. 좀 더 많이 오는 쪽이 있고, 또, 그래서 한번 세게 아플 때에다가 아프면 또 안 아픈 쪽을 많이 의식적으로 디디게 되거든요.
네.
그것도 반대쪽 쓰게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되시는 거죠.
네.
네.
예, 초기로 보여집니다.
아직 연세도 있고 초기 증상이시니까 빨리 진단을 좀 잘 받으시고 더 진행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빨리 병원에 가서 좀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진단 받아보시죠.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TV 속 진료였고요. 이 다양한 관절염의 치료 방법과 예방, 아직도 많은 정보 남아있으니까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광고 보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건강생활을 도와드리는 TV 처방전 명의 클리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관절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메디티비 홈페이지 www.imeditv.com에 접속하셔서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시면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퇴행성 관절염 치료다 그러면 이제 인공관절을 넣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인공관절 수술은 무엇이고 어떤 분들이 하시게 됩니까?
네. 네.
예. 인공관절 수술은 퇴행성 관절염의 최후 최신 치료 방법입니다.
최후 최신.
예, 최후
네.
<laughs> 이야.
최신. 인공관절이 이제 꼭 써야 되는 경우는 관절이 연골이 이제 다 닳고, 여기 저 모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무릎 관절입니다. 무릎 관절에 보면 여기 붉게 보이는 부분이 이제 연골 부분입니다.
네. 연골이요.
이게 다 닳아버리면 결국 이걸 대신해서 넣어야 될 무언가의 기계적인 물질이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것을 부분적으로 넣을 때는 부분 인공관절 수술, 전체 다 이제 갈아 넣을 때는 전체 인공관절 수술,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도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다른 부위만 하는 경우, 치환하는 경우, 전체 다 치환하는 경우. 이제 그림을 한번 보이시죠. 자세한 PPT 보시면 여기 이제 이 경우가 부분 인공관절입니다. 무릎 관절의 안쪽 부분만 퇴행성 관절이 왔기 때문에 이 자리만 적게 절개해서 여기 이런 모양의 부분적인 인공관절을 넣는 겁니다. 이 경우는 이제 아주 전체, 관절 전체가 다 손상받았기 때문에 관절 전체로 다 치환한다. 그래서 전 치환 수술. 이거는 부분만 하니까 부분 치환 수술.
전치환
이렇게 인공관절도 하는 경우 수술의 크기에 따라 부분이냐 전체냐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관절, 인공관절 수술한 경우를 한번 보시죠. 이분 이 안쪽 관절만 이게 부분적으로 국소적으로 퇴행성 관절이 왔기 때문에 관절 전체를 다 갈아 놓을 수가 없죠.
네.
아직 건강한 부위가 있기 때문에 이 부위만 절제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열어 한 5, 6cm 정도 조금 절제해서 관절 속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붉게 보이는 부분은 연골이 다 다른 부분입니다.
아.
요 흰 부분 조금 남은 것이 연골 조금 남았다는 거죠. 아, 부분적이지만 많이 다른 겁니다. 요 자리를 결국은 골절제를 부분적으로만 해내고 이 자리에 부분 관절을 해넣었습니다. 수술 흉터도 한번 보시죠. 한 5cm 내지 6cm 정도 조금 절제하고 인공관절을 해냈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무릎 원래 자기의 무릎 모양을 다 가지고 있고 무릎 인대다 뭐다 또 남아있는 건강한 뼈 이런 걸 다 그대로 쓰기 때문에 관절의 기능이 전체 관절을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네. 네.
그러니까 초기에 퇴행성 관절이 갈 때까지 가더라도 이렇게 국소적으로 와 있는 경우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할 수 있다.
부분이 좀 더 낫다 이 소리죠.
아주 전체 할 정도까지 덜 됐을 경우, 심하지 않을
전체보다는.
네.
경우.
예.
그렇죠. 이렇게 최소한 조금만 뼈를 절제해내고 무릎 관절 통증을 없애주면서 다른 인대라든가 이런 걸 그대로 다 사용하니까 아주 안정적이고 내 무릎 그 수술 후에 느끼는 감각도 수술 받은지 안 받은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아주 자기 무릎을 그대로 유지한 걸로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운동 뭐 그렇게 통증 별로 없으니까 바로 수술 후에 회복이 좋겠죠? 빨리 회복된다는 이런 좋은 장점들이 부분 인공관절 수술에는 있는 겁니다.
네, 그럼 부분 치환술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러면 전 치환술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아, 그렇죠. 여기가 이제 부분적으로 해서 안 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또 참고 자료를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이 무릎 한번 보십시오. 많이 휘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많이 휘고 삐뚤어지고 또 그 무릎 관절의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변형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은 거의 걷기가 어렵습니다. 무릎 굽혔다 폈다도 잘 못하실 뿐 아니라 보행 자체가 너무 힘듭니다. 이럴 때는 부득이 관절 전체 부분, 닳았는 부분을 전부 제거해내고 이렇게 깔끔하게 인공관절 수술을 해냈습니다.
네. 근데 또 내 몸에요. 아무래도 인공 물질이 들어오니까 또 이런 걸 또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용되는 인공 관절 그 물질은 어떤 건지 참
어떤 물질인가요,
아, 예.
궁금해요.
그렇게?
이 물질, 이 특수합금입니다. 이 인공관절에 쓰여지는 물질은 대단히 특수해야 됩니다. 어떤 특수성이 있어야 되느냐 하면 우리 몸에 오랫동안 10년, 20년 있었다 하더라도 이 물질 반응이 있으면 안 되죠.
네.
우리 몸에 이 물질이 들어오면 우리는 이 물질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특수합금은 그런 반응이 안 생긴다는 겁니다.
네.
아,
10년, 20년 아무리 오래 있어도 안 생긴다는 거고. 그리고 가벼워야 되겠죠?
굉장히 말, 네.
이 묵직한 쇠뭉치 넣어놓으면 움직이겠습니까?
<laughs> 네.
가벼워야 돼요.
네.
또 세 번.
인공관절을 삽입하고도 생활의 불편을 전혀 못 느끼겠네요, 그렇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주 안 닳아야 됩니다. 금방 닳으면 어떡합니까?
또 해야 되잖아요, 수술.
그리고, 금방 닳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게 그 모양 자체가 우리 관절 운동의 기능을 그대로 회복할 수 있는 모양이 돼야 되겠죠.
네.
어느 정도 충격 흡수도 좋아야 되겠죠. 예, 그런 한 서너 가지 아주 중요한 요소를 이 인공관절 기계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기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이 인공관절의 역사는 이미도 세계적으로 한 50년 됐습니다. 역사가 계속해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네.
지금 아까 제가 최종이라고 했습니다.
네.
최신이라고 그랬고, 지금 요즘 쓰고 있는 인공관절 기계는 최신입니다.
최신.
최신이고 아주 앞으로 모르겠어요. 또 계속해서 발전의 여지가 있을는지 모르지만 현재 쓰여지는 거는 현재로서는 최신의 인공관절 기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텐데, 인공관절을 넣으면은 그동안은 뭐 거의 완치로 볼 수 있나요?
아, 그렇죠. 한 20년간 불편 없이 잘 보행하시고 다니시고, 마지막 대개 우리가 인공관절 받으시는 연세가 대개 60대, 70대 후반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20년 하시면 우리가 평균 수명 따지더라도 뭐 사실 때까지는 별 불편 없이 사실 수 있게 이렇게 해드린다는 거고요. 노년층의 건강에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대개 우리가 결국 뭡니까? 오래 살아야 되는데 심폐기능, 우리 심장과 폐 기능이 좋아야 됩니다. 심폐기능을 좋아하게 잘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운동입니다.
네.
가고 싶은데 다 다니고 언제든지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심폐기능을 잘 유지하니까 노년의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마지막 이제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분은 퇴행성 관절이, 제가 말씀드렸죠. 퇴행성 관절을 보면 다리가 많이 휘고 통증이 오고 삐뚤어진다 그랬죠.
네. 네.
예, 이렇게 관절 봤더니 관절 연골 뼈가 다 닳고 삐뚤어지고 약해져 있어요. 수술 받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날씬해졌죠.
일자로 곧게 펴지셨어요.
아, 모양 자체가 달라져요.
네.
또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수술 받고 좋아하는 거, 휘었던 다리가 펴지니까 키도 커져요.
네.
오그러졌던 키가 커지고.
키 커지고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아주
아니, 젊은 여성들도 저렇게 다리가 떡 구르면 좋겠는데 뭐.
<laughs> 여성들에서는 젊은 여성이 또 힘을 흰대로 또 고치는 교정절골술이라는 게 있습니다만은 퇴행성 관절염, 그 변형된 관절 수술 후에도 기능적으로도 좋아지지만 모양, 외양도 대단히 좋아집니다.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좀 키도 좀 커지고 외향도 좀 날씬해지고 안 아프고 잘 그렇게 하면 노년에 아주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 길입니다.
행복하게. 네.
참 의술은 많이 발달돼서 이제 무릎이 이렇게 아프셔도 최종적으로는 인공관절을 넣으시면 한 20여 년까지는 아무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다.
네.
이런 그 말씀이었는데, 이 퇴행성 관절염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봤는데, 최나나 씨가 치료 현장을 가보셨다고 그러죠?
네. 네. 네, 아주 지긋지긋한 관절염에서 벗어날 수 있는 퇴행성 관절염의 수술 치료. 과연 어떻게 수술 과정이 진행이 되고 결과가 어떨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활기가 넘치는 이곳 재래시장.